서구와 현대화 추세에 따라 주거 생활에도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바닥에 이불을 직접 깔고 자던 옛날과 달리 침대에서 자게 된 것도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건강한 생활을 위해 쾌적한 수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침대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침대는 과학입니다 라는 카피 문구처럼 쾌적한 수면에 대한 높은 기대와 욕구를 반영하듯 다양한 침대 제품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표면이 매끄럽고 밋밋했던 기존 온돌 침대와 달리 각 판넬마다 서른여섯 개의 구멍이 뚫려 있는 독특한 모양으로 호기심을 갖고 만져보거나 침대에 누워 직접 효과를 체험하려는 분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사람이 배가 따뜻하면 병이 안 생긴다고 하듯이 탄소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침대는 사람의 배를 따뜻하게 해서 체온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침대는 속을 데워주는 거라서 몸이 굉장히 좋아지는 겁니다.
탄소는 고열에도 타지 않는 불연성 소재로서 연소 시 유해물질을 발생시키지 않을 뿐 아니라 원적외선을 방사해 면역 증강과 체온 상승의 효과가 있다는 업체의 설명입니다. 서른여섯 개의 구멍은 체중을 분산시키는 효과와 더불어부항을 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또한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조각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타일이 파손되어도 쉽게 교체가 가능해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점 엿볼 수 있습니다. 병원 등의 진료대나 평상, 소파 등 다양한 제품이 개발되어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숯침대 외에도 주방용품을 비롯해 다양한 탄소 제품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